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에 머위 효능에 대해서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머위는 매우 훌륭한 청혈제입니다. 피를 깨끗하게 하는데 아주 좋으며 그리고 해독제이기도 합니다. 몸에 독소를 빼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어혈을 없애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온갖 균을 죽이며 몸속에 있는 온갖 독을 풀어줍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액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당치를 낮추어줍니다. 그러므로 머위는 성인병인 고혈압과 고지혈증, 당뇨병을 치료하는 데 아주 뛰어납니다. 머위는 간염이나 지방간, 간경화를 치료하며 온갖 간질환에 효과가 좋습니다. 술을 많이 마셔서 간이 나빠지고 숙취로 인해 머리가 아플 때 머위 뿌리를 달여 먹으면 술이 금방 깨고 두통이 없어집니다. 또 물고기의 중독을 푸는 효과도 있어서 등푸른 생선이나 조개 같은 것을 요리할 때 머위를 넣으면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복어 요리를 할 때에도 머위를 넣으면 복어독이 중독되지 않고 복어독에 중독되었을 때 머리 뿌리를 달여 먹으면 복어독도 풀어줍니다. 뱀한테 물렸을 때에도 신선한 머위 잎을 물린 부위에 짓지어 붙이면 아주 좋습니다. 한편 머위 뿌리나 잎을 진하게 달여 먹으면 곧 부기가 내리고 눈이 잘 보이게 되며 2, 3일이 지나면 뱀독이 완전히 풀어줍니다. 머위는 몸속에 온갖 노폐물과 독소를 청소해주고 소변을 잘 나게 하는 작용이 있으므로 부종이나 신장염 같은 온갖 신장병에도 아주 좋습니다. 사람의 몸에서 노폐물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신장입니다. 머위는 가장 훌륭한 해독제이며 독성이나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머위는 날것으로 먹으면 독이 있으나 독소의 성분은 열에 약하므로 살짝 데치기만 해도 독이 없어집니다. 머위는 물을 맑게 하는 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 썩은 물이 흐르는 하수구 옆에나 돼지똥이나 닭똥 같은 것으로 더러워진 악취가 나는 물가에 머위를 심으면 물이 깨끗하게 맑아지고 공기도 깨끗하게 져 악취가 나지 않습니다. 썩어져 냄새가 심하게 나는 시큼한 똥물을 유리병에 담고 머위를 뿌리채 캐서 담가 두었더니 일주일 뒤부터는 차츰 물이 맑아지고 악취가 줄어들었으며 부유물과 끈적거리는 성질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한 달 뒤에는 완전히 맑은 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에는 사람이 마셔도 좋을 만큼 깨끗한 물로 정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머위는 사람 몸속에 들어있는 폐와 간, 콩팥의 정화작용의 해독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머위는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염증치료약이며 최고의 암치료약이며 최고의 치매치료약입니다. 머위 뿌리를 원하는 분은 저한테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010-3518-2198입니다. 010-3518-2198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